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저희가 as와 그 다음에 although를 가지고 K-pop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as는 사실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지난번에 저희가 한 적이 있었죠. 예, 근데 오늘 조금 더 한번 해볼 텐데, as의 원래 가장 기본적인 그런 그림은 뭐뭐를 하면서 또는 뭐뭐 함에 따라 라는 어떤 그런 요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게 동시에 발생하는. 자, 첫 번째 문장으로 저희가 실제로 외국인들한테 이런 말을 할 기회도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또 이게 BTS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쵸? K-pop이 성장하면서 많은 K-pop 그룹들이 해외에서 뭐 공연을 한다. 자, 이런 이제 설명을 저희가 만약에 해본다고 치고요. 이럴 때 이제 제일 처음에 아, K-pop이 성장하면서 이런 말을 할 때 제일 처음에 딱 as로 시작하면은 이게 말이 아주 잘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가는 거죠. As K-pop. 그리고 이제 성장하다라는 말 그냥 그대로 우리가 사람이 크는 것도 그냥 grow라고 하는데 이런 어떤 하나의 문화나 무슨 그런 컨텐츠 같은 게 커 나가는 것도 grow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as K-pop grows, 이게 이제 성장함에 따라서 많은 K-pop 그룹들 이렇게 볼 텐데 일단 제가 제일 좋아하는 a lot of로 시작을 할게요. 그래서 a lot of K-pop groups. 그 다음에 뭐 공연을 한다 뭐 이런 말인데 이제 하나처럼 그냥 기억하시는 게 좋겠죠. 그냥 have concerts, have concerts 라고 해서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하고 마지막에 이제 뭐 해외에서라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물론 뭐 여러 가지 표현 방식이 있습니다만 가장 쉬운 건 역시입니다. 그냥 abroad 라는 이런 부사를 그냥 붙여버리는 거죠. 그래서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abroad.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뭐뭐 하면서 as 하고 K-pop, K-pop 성장하다. 그래서 grows. So as K-pop grows 하고 많은 K-pop 그룹들, a lot of K-pop groups 콘서트를 한다, have concerts 해외에서 abroad. 자, 전체 문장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As K-pop grows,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abroad. 자, 중간 정도 속도입니다. As K-pop grows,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abroad. 자, 이제 빨리 한번 일반적인 속도, 그냥 대화하는 속도로 한번 가볼게요. As K-pop grows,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abroad. As K-pop grows, a lot of K-pop groups have concerts abroad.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인데요. 더 많은 사람들이 K-pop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많은 재능 있는 10대들이 많은 오디션 프로그램들에서 경쟁을 한다. 여기서 이제 제일 먼저 시작할 거는 자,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하면서란 말로 역시 as로 시작을 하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니까 more people, as more people. 그리고 이제 관심을 갖는다, 흥미를 갖는다. 일반적으로 이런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다, 원래 상태가 있고 다른 상태가 있는데 이렇게 가는 경우, 상태가 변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get 쓰고 뒤에다가 이제 pp형을 붙이면은 예, 그러한 어떤 그런 마음을 갖게 된다라는 표현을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get 하고 뒤에는 이제 interest라는 단어는 원래는 흥미롭게 하다입니다. 그래서 interest 누구누구 그럼 누구를 흥미롭게 하다 이런 건데 여기서는 이 more people들이 흥미를 가지게 되는 거니까 이 사람들이 그러한 interest를 당하는 거죠. 그래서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이라고 그냥 get interested, get interested 이 구문 자체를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get interested 또는 be interested 바로 뒤에는 거의 전치사 in 이 와요. 그래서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in K-pop 뒤에 나올 말이 뭐였죠? 많은 재능 있는 10대들 이런 얘기인데 a lot of 하고 재능 있는, 이 재능을 영어로 이제 talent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런 단어 뒤에다가 ed형으로 붙여서 이거를 형용사처럼 쓰면은 뭐 그러한 사람 이렇게 묘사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a lot of talented teenagers 하고 경쟁하다라는 말은 역시 이겁니다. compete. Compete. 그리고 어디 어디에서인데 여기서는 in을 쓸게요. 그래서 a lot of talented teenagers compete in 하고 많은 오디션 programs인데 자, 여기서는 그냥 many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many audition programs. 자, 합쳐볼게요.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in K-pop, a lot of talented teenagers compete in many audition programs. 자, 중간 속도 정도로 그냥 해볼게요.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in K-pop, a lot of talented teenagers compete in many audition programs. 자, 좀 빠른 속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in K-pop, a lot of talented teenagers compete in many audition programs. As more people get interested in K-pop, a lot of talented teenagers compete in many audition programs. 지금까지 이제 이게 as에 대한 그런 예문이었고요. 이번에는 although라는 말을 써보도록 할 텐데 이 although는 기본적으로 뭐 비록 뭐뭐이긴 하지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런 예문을 만들어 봤어요. 자, 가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K-팝의 뭐 이런 거 자체가 그냥 비주얼적인 것만 추구하는 거 뭐 아니냐 뭐 이러면서 약간 이제 음악적으로 좀 이렇게 낮게 보는, 그러니까 이런 말이죠. 비록 K-팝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으나 이런 얘기를 한다면은 제일 처음에 비록 뭐뭐하긴 하지만이라고 해서 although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있다라는 말로 쓰기 제일 중에 바로 there is나 there are 이런 표현들인데 이제 몇몇 그런 사람들이 있다니까 그냥 복수로 although there are 그리고 이제 몇몇이니까 some. 그리고 왜 싫어하는 사람들을 영어로 hater이라고 많이 불러요. hate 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자, 그래서 although there are some haters of K-pop. K-pop은 갈수록 점점 더 영향력이 있어지고 있다. 이런 말을 해볼 텐데 앞에 이미 K-pop이란 단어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it으로 받아서요. It is getting. Get이 이제 어떤 상태에서 어떤 상태가 되다니까 계속 그래지고 있는 중이다라고 해서 it is getting 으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계속 더더더더더더라고 해서 more and more 하고 영향력 있는, 이 말은 영어로 이거죠. Influential, influential. 우리가 왜 영향 이러면은 보통 influence라고 하고요. 영향력 있는 형용사죠, 이거는요. 그래서 influential, influential 이라고 발음을 하게 됩니다. 오케이, 자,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야, 비록 뭐 조금 K-pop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although there are some haters of K-pop, 그거는 계속 뭐뭐 되어지고 있는 중이야. It is getting more and more 영향력 있는 influential, influential. 자, 중간 속도로 한번 가볼게요. Although there are some haters of K-pop, it is getting more and more influential. 자, 조금 빠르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Although there are some haters of K-pop, it is getting more and more influential. Although there are some haters of K-pop, it is getting more and more influential. 자, 그리고 저는요, K-pop 보면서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아, 아이돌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기획사에서 키운 그런 분들이잖아요. 그런데, 와, 그 중에 이제 싱어송라이터들 있잖아요. 자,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이렇게 시작을 해볼게요. 비록 뭐뭐지만 이라고 해서 although 하고 곡을 쓰는 것은 쉬운 작업이 아니지만, 자, 곡을 쓰다 이 말 자체 진짜로 write a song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곡을 쓰는 것, 동사를 뒤에 ing를 붙여서 우리말에 그런 동사 하는 것, 이게 이제 동명사죠. 그래서 writing, writing a song 이렇게 되면 이제 although writing a song, 비록 곡을 쓰는 것이 하고 뒤에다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라고 해서 is not, 뭐뭐가 아니다죠. 그리고 이제 쉬운 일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는 easy 하고 task, task 가장 일반적으로 뭐 할 일, 이 일, 저 일 같은 거를 지칭할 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it is not an easy task 이렇게 가볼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although writing a song is not an easy task, 그리고 뒤에는 이제 어떤 아티스트들은, 그래서 some artists 하고 계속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는 과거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그러고 있다라는 이 생동감을 유지해주기 위해서 have been writing 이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하고 대부분의 그들의 곡들 이렇게 가보면은 most of 이렇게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most of their own songs 이렇게 most of their own songs. 그래서 그들 자신의 어떤 곡들의 대부분을 계속 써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얘기죠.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most of their own Songs. 자, 그냥 이제 천천히 한번 제가 말로 해볼게요. Although writing a song is not an easy task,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most of their own songs. 자, 중간 속도로 가보겠습니다. Although writing a song is not an easy task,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most of their own songs. 자, 이제 일반적으로 조금 빨리 한번 가볼게요. Although writing a song is not an easy task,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most of their own songs. Although writing a song is not an easy task, some artists have been writing most of their own songs. 사실 이제 외국인들이 요즘 이런 걸 좀 자주 물어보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말씀하실 기회가 혹시나 있으실까봐 예문 한번 그렇게 잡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접속사들을 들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예, 더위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